원장님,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계엄 이후 상황과 관련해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 그 한남동 쪽에서 민노총 이제 집회 그 참가자가 경찰 폭행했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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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근데 이게 기사가 좀 안 실렸었어요.
네. 네.
잘.
예.
예.
근데 뭐 지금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는 거 아니에요?
기각됐다고 하네요. 예.
제가 지난 금요일 날요, 우리 대안연대 방송 마치고 가면서, 가면서 제가 일 호 터널을 지나서 강남의 약속 장소로 갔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보니까 일 호 터널 진입하는 곳도 막혀요. 그래서 왜 이러지 생각을 했다가 이제 터널을 빠져나가 보니까 아, 위쪽 부분에서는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 그 다음에 저 내려가서는 완전히 그 강남에서 강북으로 올라오는 차로 사 차선을 다 점거를 해갖고 그야말로 민, 민노총 애들인 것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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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한남초인가 그쪽에서.
그래서 예, 지나가다가 경찰 보고, 야, 자네들 말이야, 이거 왜 이렇게 집회를 이딴 식으로 함부로 허가를 하나?
네.
어? 그랬더니 웬 놈이 쌍욕을 하면서, 아니, 웬 민간인데 그 민노총인가 봐.
경찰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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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쌍욕을 하면서, 어?
어,
야, 씨발 새끼야, 빨리 가. 막 이러면서 욕을 하더라니까.
어, 집회에 참가한 어떤 참가자가, 와,
어, 그래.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요, 지난 문재인 때 보세요.
네.
경찰들이 허구한 날 죽창에 찔리고 쇠파이프로 맞고 눈 찔려서 실명하기도 하고, 어?
음,
맞아서 병신되고 그런데도 그걸 항의를 못해요.
네.
왜 그렇게 해요?
뭐, 민노총이나 집회하는 사람들이 더, 네,
응? 아니, 그러니까 중국과 북한 공산당의 지령을 받는 민노총이 대한민국의 보통 공권력보다도 우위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위에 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문재인이가 철저하게 북한, 중국의 하수인 역할을 하면서 오늘날까지도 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 한남동에 어, 저런 식으로 좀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 나는 저거를 우리 작전을 해본 사람들 얘기가 뭐냐면, 야, 대통령실도 참 답답하다 말이야.
음,
왜, 왜 답답하는가?
네.
지금 우리 캠프 험프리스도 그렇고, 뭐 오산도 그렇고 왜관에도 그렇고, 우리 저 미군 군산에도 있고 그런데요. 미군 우리 저 특수부대원들, 스페셜 포스들이 와 있어요. 그러면 걔네들 정말로 그 중무장하고, 예를 들어서 유에스 Navy SEAL 혹은 뭐 유에스 Special Force 해갖고 구글에 들어가서 쳐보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개인들 중무장 화기만 해도 어마무시해요. 한 대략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중무장 시켜갖고 딱 한남동 저기 와서 있으면은 경찰이고 민노총이 모들 간에 오줌 질질 싸면서 도망갈 거예요.
어?
그런데 원장님, 제가 이렇게 딱 들었을 때는 미군이 개입을 할 여지는 지금까지는 없지는 않나요?
네, 네. 네. 음. 음.
표면적으로는? 미군이 와서 이렇게, 네네네.
아, 그러니까 뭐냐면 그거는 이유 붙이기 나름이죠.
이유 붙이기 나름이다.
개입할 수 있게끔.
네.
자, 지금 지금은 이제 싹 빼버렸지만 북한, 중국, 러시아를 갖다가 멀리하기 때문에 내란이라 그랬다.
음. 네.
어? 미국, 미국, 일본하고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이놈은 안 된다고 얘기했던 거거든.
탄핵해야 된다. 네.
어? 그러면 반미를 하고 반일을 하고, 어? 우리가 현재 유지하고 있는 자유민주 정치 체제를 갖다가 음. 공산주의 체제 내지는 전체주의 체제 아니면 뭐 인민민주주의라고 하는 사회주의 체제 이런 걸로 지금 바꾸라고 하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쟤네들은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지나간 천구백사십팔 년도 이래 지속적으로 유지해오다가 윤보선 때 잠깐 내각 책임제로 갔었지만은 대부분의 세월은 대통령 중심제였단 말이죠. 응? 그런데 이 대통령 중심제를 중국 애들이 바꾸라고 지금 지령을 내린 거예요. 어디다가?
민노총?
대통령실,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당, 국회를 포함한 정치권들, 응?
네.
그, 그 다음에 중국이 포섭해놓은 군인들, 또 공무원들, 교수들, 이런 애들한테 지령을 내려서 야, 앞으로 대한민국은 대통령제로 가면 안 돼.
네.
이게 소위 만악의 근원이야. 음. 그런데 우리나라 대통령이 가질 수 있는 권한은 쥐뿔 별게 없어요.
예.
어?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바뀌어진 그 팔십칠 체제라는 하에서는 대통령이 국회 해산할 권한도 없어졌어요. 예? 계엄도 함부로 못합니다.
그렇죠. 계엄도 국회 동의가 있어야지 할 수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예, 예. 네? 그런, 그런 식으로 지금 대통령의 권한이 지금 손발이 다 잘려 있는데, 뭐 대통령이라고 해봤자 뭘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음. 저는 그래서 이번에 보면은 이게 무슨 뭐, 어, 남북 간의 대치도 아니고, 보면은 지금 미중 간의 이 투쟁 속에, 즉 패권 전쟁의 이 투쟁 속에서 지금 야기된 거예요. 지금 열흘 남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출범한 열흘 남았는데 지금 중국 애들과 중국 공산당이 지령을 받고서 지금까지 띵까띵까 잘 살아온 재명이하고 그 일가들, 민주당 애들, 조국당 애들, 진보당 애들, 뭐 이런 것들. 이런 애들이 지금 겁이 나는 게, 어? 아니, 얘네들이 겁을 내는 것보다 우선 더 겁을 내는 게 누구냐면 중국 공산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지령을 내려서, 야, 빨리 니네 나라 대통령제 없애버리고, 어?
네.
그리고 내각 책임제로 돌아가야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정치 체제가 그나마도 대통령제에서 내각 책임제로 가면은 일본처럼 돼요.
네.
그러면 기존에 국회의원 하고 있는 애들이 돌아가면서 해먹고 나눠 먹고 또 걔네들도 자식놈들한테 대를 물려줘서 또 걔네들이 장관하고 의원하고 또 수상하고 이런 식으로.
네네. 네, 내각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국회의원들이 많다는 거는 예전부터 좀 있었던 거, 그런 것 같은데, 중국이 한국을 내각제로 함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이 뭔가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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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뭐냐면 중국이요.
네.
일단은 지금 미국이 어마어마한 지금 공세를 펼쳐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한반도를 중국이 하나의 그 바리케이트로, 어, 버퍼로 이용을 하는 것이고요.
음. 네, 네.
아, 두 번째, 한국의 정치 구조를 대통령제가 아닌 내각 책임제로 돌려놓으면 그동안에 우리 중국에서 돈 받아먹고 지금 국회의원 한 놈들이 한둘이 아니거든.
아,
응? 아니, 예를 들어서 광화문에 나와서 연설한 윤상현 의원 있잖아요.
네, 네.
그분한테 가서 물어봐. 당신네 집에 중국하고 비즈니스 한 사람 있어 없어?
네.
처갓집에 있어 없어? 이렇게 물어보라고.
네, 네.
뭐라고 답할지. 어? 그렇게 하나 뭐 우리 공화당에 조원진 조원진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던데, 조원진 씨 그러면 중국하고 무슨 관계 있어?
네.
애들은 어느 학교 나오고 어디 취직해 있어? 이런 거 물어보라고.
네.
어?
지금 좌우 할 거 없이 중국의 그 마수가 뻘, 펼쳐져 있다.
네. 그럼요. 네. 왜냐하면 지금 한중 의원연맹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네.
그 한중 의원연맹이 들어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중국의 손아귀에 잡혀 들어간 간첩무리들이다.
음, 네네.
조국을 배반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해도 전혀 틀리지 않다라고 봐요, 저는.
네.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날 한국과 중국 간의 한중 외교 관계가 공식적으로 수립이 됩니다.
네.
그 배경을 제가 좀 알아요.
음, 수립이 될 당시에요.
예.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까지 거슬러 가야 돼.
음,
그러면 외교부가 한 일이 아니야, 그거는. 한중 수교는.
네.
누가 했다?
국정원이.
우리 안기부가 했다고. 아니, 외교부에 그 뭐 나중에 뭐 중국 가서 뭐 대사한 사람도 우리 과 선배야. 김하중이라고 있지만 그 외교부에 중국말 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네네.
그저 노래 부르고, 어? 你问我爱你我的心，月亮代表我的心， 달빛이 내 마음을 표현하네. 뭐 이거 정도 이렇게 딴따라 실력으로 해갖고 이거 노래하는 거지.
아, 네네. <laughs> 예.
거기서 누가 중국 사람들 만나가지고 과거 고려시대 서희 장군처럼 강감찬 장군처럼 외적들 만나갖고 담판 질 수 있는 놈이 어디가 있어, 외교부에.
음, 네네.
그래서 그때도 한중 간의 외교 수립을 할 때 우리 선배님이 하셨어.
네.
어, 몰랐는데 그 선배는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데 좌우지간 우리가 했다고.
네, 네.
나는 찌만큼 뭘 했고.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예.
우리가 잘못했다는 생각도 막 들어.
한중수교 했던 그 당시에, 어, 예.
어, 어. 왜냐면 그때는 노태우 대통령 시절이에요.
그쵸, 예.
올림픽 직후니까.
네, 네.
그래갖고 노 대통령 정부에서는 지금 북방 사회주의 국가와 관계 개선해야 된다.
음,
뭐 소련과도 루마니아, 불가리아, 폴란드, 헝가리, 체코, 어, 알바니아 뭐 등등 해서 바르샤바 조약기구에 있는 국가들과도 친하게 지내야 된다.
네.
막 이래갖고 그게 막 올림픽을 앞뒤로 해서요. 막 수교가 막 뻥뻥뻥뻥 터지는 거예요.
네.
어? 그럴 때 중국이 천구백구십 년 이 년 후에 북경에서 아시안게임을 갖다가 개최하기로 이미 결정이 난 상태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에 하고 구십 년도에
네. 그러니까 팔십팔 년은 서울에서 하계 올림픽 게임을 한 거고 이 년 후가 되는 구십 년에는 중국이 북경 아시안 게임을 최초로 국제 규모의 그 스포츠 대회를 열게 됐던 거예요.
어, 한국에서 했었고. 네네. 네. 네. 음.
그래갖고 그 당시 중국 사람들이 우리의 컴퓨터 시스템이라든지 우리 방송 시스템 모든 게 보면 말이에요. 팔십팔 년도 생각 어떠냐면은 중국 사람들한테 이게 저 우유 카톤팩 이렇게 주잖아요.
네.
우유 카톤팩을 열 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열 명이면 열다섯 명은 중국 사람들이 이거 못 열어요.
아, 그 종이 우유곽 그거 이렇게 하는 거 말하는 거죠?
왜냐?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 우유팩을 얼마나 쉬워요?
네. 네.
벌리고 쫙 누르면 딱 앞으로 나오는데 그걸 모르더라니까요.
이렇게 해서 하면 딱 그쵸, 예. 아,
그래서 그렇던 중국을 갖다가 개화시켰어요. 누가? 대한민국이.
네.
우리가 enlightenment, 계몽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장비들도 지원을 해줬고 또 국제대회를 여는 노하우도 알려주고 이렇게 해서 천구백구십 년 북경 아시안 게임이 성대하게 개막을 하고 마무리까지 짓는데 이제 그러는 과정에서 그러는 과정에서 그 아시안 게임을 개최하기 위한 목적하에 왔던 북경 올림픽 조직위원회 사람들하고 우리 서울 올림픽 조직위원회하고 짝짝꿍이 된 거지.
네. 음. 네네. 아,
응? 그런데 그게가 바로 한중 외교관계 수립이 되는 시작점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아, 올림픽 그때부터, 아,
네, 올림픽 때. 네. 그래서 이 한중 수교 삼십 년이 넘었거든요, 지금.
네네. 네네.
삼십 년이 넘은 세월 이렇게 보면서 아, 저도 이제 나이 먹어가고 당신은 젊었을 때라 뭐 통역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그 올림픽 기간 중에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안 자고 이랬었어요. 그때.
네.
한 두 달 가까이를. 예. 자원봉사인데도 그 어떻게 엮이는 게 보니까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제일 센 팀한테 배당이 돼갖고 전 경기장 출입 패스를 받아갖고서 아무데든지 필요한 거 가지고 통역을 해드리고 이러는데 그 나랑 같이 일했던 선배님이 워낙에 실력자셨어.
음. 네. 음.
당시 황태자라고 했던 박철원 씨도 이 선배한테 대해서는 함부로 오라가라가 잘 안 되는 정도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좌우지간에 우리 팀에서 그 중국 북경에서 온 그 주요 사 인원들한테 아주 좋은 접대도 해가면서 선물도 많이 갖다 주고 그렇게 해서 어, 북경에서 이 년 후에 아시안게임이 성공리에 완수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이 도움을 줬죠.
음.
그러고 나서 이 년이 지나고 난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중화민국, 자유중국 대만을 걷어차고 버리고 그리고 중국하고 수교를 했던 거예요.
네네. 수교를. 아,
정말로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거지.
네. 지금 돌이켜 보면은 그렇게,
어, 저는 뭐, 전 그때도 그랬습니다. 어떻게 친구들한테 저렇게 박장하게 얘기를 할까?
네. 대만 친구들한테.
어, 어차피 내일이면 발표가 돼.
네네.
그럼 오늘 정도면, 야, 친구야, 진짜 미안하다.
네. 아, 네.
어? 근데 어쩌겠니?
음,
나도, 나도 여기 조직에 속해 있고, 어?
네네.
내가 위에서 지시받아서 이거 하는데.
음,
근데 그 말조차도 못하게 막는 거였어.
음, 뭔가 정보 차단 뭐 목적에서도.
어? 그렇죠. 예, 그래, 그래갖고, 어, 한동안 자유중국, 어, 저는 지금도 자유중국 혹은 중화민국이라고 국호를 정식으로 불러요.
아, 네네.
대만이라고 안 합니다.
네네.
왜? 나도 어디 가서 우리나라 보고 남한 이렇게 부르면 나도 기분 안 좋아. 어? 항상 대한민국 그래야지 듣기가 좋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중국, 중화민국 친구들한테도 꼭 내가 중화민국 아니면 쯔여중국라고 꼭 그 사람들의 국호를 정식으로 불러줘요.
음, 네.
나 그게 오래된 라오펑이요, 오래된 옛 친구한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자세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예.
네.